자, 천삼백구십오 번도 교육청 기출이라
네.
쉽지는 않아요. 잘 보세요.
복잡하네요.
복잡하죠?
네.
자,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점을 중심으로 한다.
네.
응. 그리고 y축에 접하는 원이 있다.
네.
어. 자, 근데 이런 직선이랑 접하는 원, 그러니까 y축에도 접하고 이 직선에도 접하는 원이 두 개가 나온다.
네. 뭐. 네.
그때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자, 여기까지가 무슨 상황인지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하진아.
샷의 원점을 만난다는 뜻이요.
자, 이차함수는 지금 음, 이 사, 뭐 삼, 팔, 뭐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란 말이에요. 그쵸?
네.
일, 마이너스 일, 일, 뭐 이, 사, 그 다음에 뭐 삼, 팔.
삼, 구. 영, 영임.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라는 건데 y는 x제곱이거든요.
네. 원점이 중.
근데 중심이 이 그래프 위에 찍힌다. 그럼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될 거야. 그치?
네.
자, 근데 y축에도 이제 접하고 이 직선에도 접하는데 이 직선에 봐봐.
네. 네.
y절편은 마이너스 이고 하진아.
네. 네.
x절편은 얼마야?
마이너스 이. 아, 잠깐만요. 삼분의 이 루트 삼.
x절편 뭐라고요?
삼분의 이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이니까, 그치?
네.
그럼 얘는 일 점 칠 정도 되는 숫자거든, 하진아?
네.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숫자라는 거야. x절편 일이 안 되는 숫자니까 여기 이쯤에다가 찍었을 때 봐봐, 하진아?
네.
이런 직선을 얘기하는 거야.
네.
이해되세요? 이런 직선?
네.
그러니까 어, 이런 직선을 엄마 그린다 치면 봐봐.
네.
이런 직선을 그린다 치면, 자, 얘가 지금 아, y는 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상황이거든.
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러면 얘가 중심이 이차함수 위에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얘한테도 접하고 얘한테도 접할까?
어,
응?
일단 여기 간격이 더 많이 벌어져야 될 거야. 이렇게 벌어져야 될 건데 중심이 있어서 이렇게 접한다는 뜻인 것 같거든.
네.
자, 그러니까 엄마가 그려놓은 이 그림은 일단 위치 관계는 이런 상황인데 봐봐.
네.
조금 음, 좀 멀리 떨어뜨려서 그려볼게요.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보세요.
네.
음, 일단 얘랑 얘랑의 위치 관계도 알면 좋은데
네.
얘랑 얘랑 몇 점에서 만나는지부터 엄마가 만약에 궁금하다면은 이렇게 연립을 해가지고 어?
네.
마이너스 플러스 바꿔서 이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을 써보면 돼.
네.
봐봐. 그럼 일단 판별식 한번 써볼까? 그럼 뭐예요?
그거 허근이 나오겠죠?
삼, 그렇지. 허근이니까 얘네는 지금 안 만난다는 거지.
안 만나죠?
그치? 삼 마이너스 팔이 돼버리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 이차함수랑은 여튼 직선이랑은 만나지 않는 관계라고 이렇게 그려본다면, 자, 중심이 여기 있고 이 둘에다가 다 접하는 원이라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예요.
네.
얘가 좀 더 오른쪽으로 벌어져 있겠죠. 그쵸? 벌어져 있겠지만 그냥 그릴게.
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생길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이 초록색 원은 Y축에도 접하고 이 직선에도 이렇게 접하는 이런 원을 얘기하는구나 생각할 수 있겠지.
네.
아시겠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봐봐.
네.
자, 중심이 이차함수 위에 있다라는 건 하지나 중심의 좌표를 뭐라고 잡을 수 있을까?
네.
n,
어,
n, n은 제곱.
n제곱.
그렇지. 이렇게 잡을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중심의 좌표를 이렇게 잡았다. 그치?
네.
자, 그럼 이 중심에서 물론 이 Y축, Y축까지의 거리, 그리고 요 주어진 직선까지의
네. 네.
거리는 둘 다 반지름으로 똑같은 상황일 거야.
네.
그치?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를 한번 하진이가 생각할 수 있을까? 지금 Y축에 접하는 원이거든요.
네.
그럼 반지름의 길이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어, y축에 접한다면
응.
S 마이너스 N.
n이라고 할 수 있어야지.
네.
무슨 이상한 얘기가 나와요. y축에 접하면 하지나.
네.
이게 그냥 그 이 중심의 x좌표가 그대로 반지름인 거 아니에요?
아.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얘가 그냥 그대로 반지름으로 나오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네.
그리고 지금 이 직선을 우리가 그렸을 때, 어? 이렇게 원이 접하는 상황이 될 거니 얘는 당연히 양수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은 없겠죠.
네.
그쵸?
네.
그치만 얘가 어 일단 문제 그 길이니 절대값으로 우리가 써볼 거야. 얘를 아시, 아시겠죠? 길이기 때문에 얘를 그냥 절대값 n이라고 식을 세울 거예요.
네.
다 부러지네. 반지름을 뭐라고 세운다고요?
N 절대까지.
절대값 n이라고 식을 세울 거라고요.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
네.
이 중심에서부터 아가 이 직선까지의 거리, 그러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했을 때
네. 월, 아, 마이너스. 네.
잘 들어가지나?
네.
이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도 반지름으로 똑같죠? 그쵸?
네.
아시겠죠?
네.
그거를 식으로 세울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루트 안에 요거 제곱
네. 자겠다.
삼, 요거 제곱, 그 다음에 얘를 넣고 넣고 할 거야.
삼, 일. 루트 삼 에이.
절대값 루트 삼 엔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
삼 엔. N제곱. 마이너스 이.
그게 뭐라고? 반지름.
반지름은 일단 일.
절대값 n이라고 식을 세울 거라고 엄마가.
네.
그냥 n이라고 세워도 상관은 없어.
네, 볼륨은 분모가 이다.
어, 어. 그냥 n이라고 세워도 상관은 없어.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보세요.
네. 네.
얘가 이잖아요. 이. 그럼 여기다 엄마 이렇게 곱할게.
네. 네.
됐죠?
네.
자, 그럼 우리가 이 식을 풀어야 되는데 양변에 절대값이 있거나 어느 한쪽에 절대값이 있을 때는 얘가 뿔마로 나오고 풀어주면 돼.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얘가 하나는
이 엔.
플러스 이 엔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엔으로 이렇게 식이 나올 거야. 아시겠죠?
네.
절대값을 푼 거야. 그치?
네.
자, 그럼 요걸 정리하면 다 우변으로 이항을 할게.
네.
그러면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루트 삼 엔 됐어요?
마이너스 네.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될 거야. 그치?
네.
자, 그럼 얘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엔 정도로 한 번 더 제곱을 할 수가 있는데,
네.
자, 여기서 자, 보세요.
네.
자, 지금 이 식은 뭐야? 이 식은 뭐야?
두, 뭐지?
응?
어,
중심에서
아, N, N
이 직선까지의 거리 식을 정리한 거야.
거리. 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럼 여기 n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됐는데
네.
여기서 n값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쵸?
네.
이해되세요?
네.
응. 그 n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뭐다?
네.
그게 바로 뭐다?
그, 그게 중심이야. 반, N.
반지름. 이 작은 원의 반지름과 큰 원의 반지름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n값 두 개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근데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A, B라 할 때 A, B를 곱하래.
하지만 백 배.
자, 봐봐. 곱해서 백 배를 하래, 그치? 그럼 여기서는 얘네 반지름이라는 건데 여기서 나오는 n값 두 개가 A, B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네. 네.
아시겠어요?
네.
그럼 그걸 곱하래.
네.
그럼 요거 아니야, 그냥?
아.
그치?
네.
그러니까 답은 이백이야.
이백.
자, 그래서 여기서 정리를 하면 이 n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네.
두 근이
고!
아니, 두 근이 지금 n이라는 건 반지름을 얘기를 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그 반지름 값을 A와 B라 했으니 두 근의 곱을 물어보는 게 되는 거다.
네. 네.
이런 뜻이야. 아시겠죠? 자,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봐봐, 하진아.
네.
응? 자, caution. 하진아.
네.
경고야, 경고. 주의. 자, 그렇다면 일단 어머 여기도 풀어보겠습니다.
두 개의 반지름을
잘 보세요. 자, n제곱 음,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루트 삼 엔 플러스 이가 되고요. 그쵸? 얘를 n제곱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루트 삼 엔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돼서, 아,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두 근의 곱이 이가 나오는구나.
네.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어, 여기서도 두 근의 곱이 이고 여기서도 두 근의 곱, 반지름의 곱이 이인데 상관은 없거든요.
네.
그쵸?
네.
자, 근데 중요한 거, 우리가 얘가 지금 이 차, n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엄마가 판별식을 써볼 거야.
네.
자, 판별식을 쓰면 얘를 제곱해야 되죠, 그쵸?
네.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봐봐, 사 루트 삼 플러스 삼이 되고 거기에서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빼야 되니까 팔을 빼버릴 거야.
삼.
그렇다면 헉, 얘는 음수가 돼버려, 그치?
네.
그쵸? 그럼 여기서는 지금 판별식이 음수가 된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네. 해가 없다.
그렇지. 실근이 n이라는 거는 지금 실수여야 돼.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치?
네.
근데 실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상황이 돼버려.
네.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괜찮네.
그치? 판별식을 썼을 때 여기에서 판별식을 썼을 때는 이거를 제곱할 거니 플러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삼이 되고, 그치?
응. 네. 네.
여기다 마이너스 팔을 한다 쳐도 괜찮죠, 그쵸? 얘는 양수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아, 그럼 똑같이 이이긴 하지만, 하진아 잘 생각해봐.
네.
똑같이 어, 반지름의 곱이 이인 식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그 반지름이 실수값이 아니고 허수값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값이 아니라 이 식을 통해서 나온 값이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
네. 네.
아시겠죠?
네.
응.